안녕하세요. 저는 엔트리즈 운영지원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혜범 팀장입니다. 서비스 운영 및 업무 스케줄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엔트리즈는 온라인 판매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에서 시작하여 제품의 온라인 판매를 더욱 쉽게 도와주는 솔루션 개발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 서비스는 통합 판매 관리 솔루션 셀프로입니다. 셀프로는 온라인 판매자들이 쇼핑몰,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등 다양한 곳에 판매를 하면서 반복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상품 등록 및 관리, 주문 수집 및 배송, 고객 관리 및 정산 등 다양한 업무를 하나의 관리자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최저가, 지도가 추적 알림 솔루션 셀프라이스와 오픈마켓 전용 관리 솔루션 셀팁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직무는 크게 개발팀, 운영지원팀, 기업부설 연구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개발팀은 솔루션 개발 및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운영지원팀은 솔루션 운영과 기획, 고객 지원 업무를 수행합니다. 기업부설 연구소는 기술 개발 및 데이터 관리 업무를 맡고 필요에 따라 국책 업무를 수행하기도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은 항상 배우고자 노력하고 문제를 해결을 위해 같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팀플레이어입니다. 업무를 하다 보면 다양한 클라이언트 요구사항과 마주치게 되는데, 이러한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같이 협력하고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행동할 수 있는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관심과 서비스 이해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이커머스 시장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내부 채널을 통해 회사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회사에 대해 많이 알아보신 후에 본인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어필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사의 장점으로는 사내 분위기가 자유롭다는 점과 업무적으로 외주 작업보다는 자체 서비스에 집중하여 안정적인 서비스를 바탕으로 고객사를 꾸준하게 늘려가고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기본적 권리 보장 및 더 나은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휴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생일자 반차 휴가 및 격월마다 직원 친목 도모를 위한 리프레시 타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더욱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최상의 서비스를 온라인상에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가치를 자신있게 표현해 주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힘든 시기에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합니다. 엔트리즈와 함께하세요.